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자, 저를 다 보세요. 저 눈동자를 다 이렇게 마주쳐야 합니다. 자, 보세요. 저 위에도 우리 한번 다 같이 보십시다. 오늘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처음에 저도 종종 그동안 정직하게 말하면 이 묵상을 빠뜨릴 때가 있었는데 칠월 이제 하반기가 시작하면서 묵상의 삶 꼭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생명의 삶을 딱 펼쳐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생명의 삶에 묵상하는 내용이 시편 이십구 편이에요. 이십구 편 일 절을 읽는데, 그리고 그 일 절이 이런 것입니다. 너희 권능이 있는 자들아, 여호와의 능력과 영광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이런 말씀을 일 절 딱 읽는 그 순간에 하나님, 삼십육 년 동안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에 행하셨던 모든 일들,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그 말씀을 보는 순간 제 가슴속에서 터져나오게 됐어요. 다시 한번 삼십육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함이요, 이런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홍수라고 하는 말은 엄청난 그런 환난과 폭풍우와 많은 문제를 의미해요. 혼돈의 시간, 그야말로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시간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삼십육 년 동안 좋은 시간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혼돈과 저 개인의 삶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엄청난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홍수 때에 그 위에 좌정하셔서, 아멘 해봐요. 많은 환난과 풍파가 있었지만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위에 좌정하셔서 저와 우리 교회의 모든 홍수를 다스리시고 환난과 문제를 다스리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 창립 삼십육 주년을 앞에 두고 시리즈로 우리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각자 우리 열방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여러분의 소원도 있겠고 저의 소원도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열방교회를 바라보실 때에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좋을까라고 하는 말씀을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다수의 많은 분들은 우리 이 거대한 열방교회, 이 열방교회를 생각하지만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사실 열방교회는 단순한 하나의 커다란 열방교회가 아니라 열여섯 개의 슈퍼셀로 되어 있어요. 열여섯 개의 슈퍼셀은 각자 자기 하나님께서 정해준 나라를 정하고 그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 나라를 선교하고 그 나라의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말씀에 따라서 열여섯 개 나라. 그래서 오늘 여러분 국기가 열여섯 개 앞에 있는 것 아닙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여러분의 그 슈퍼셀 한 나라 한 나라가 여러분의 작은 한 교회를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열방교회, 아, 열방교회가 이랬으면 좋겠어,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그 슈퍼셀이 오늘 지금까지 나누었던 이러한 셀원 한 명 한 명이, 그리고 우리 슈퍼셀 한, 한 슈퍼셀, 슈퍼셀마다 이와 같이 지금까지 말씀을 나누었던 여러분의 슈퍼셀이 한 공동체가, 아멘 준비해 보시고, 말씀의 공동체, 그리고 전도하는 공동체, 그리고 격려하는 공동체, 그리고 오늘 나아가서 기도하는 공동체. 오늘 본문 이제 다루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슈퍼셀, 한 슈퍼셀, 슈퍼셀 아니요, 슈퍼셀에 소속되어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같이 한번 따라서 봅시다. 선교하는 공동체가 됩시다. 옆에 사람과 악수하면서 우리 한번 우리 셀은 선교하는 셀이 됩시다. 시작. 아니 어떻게 제가 오늘 선교하는 이런 셀을 전하는 걸 알고 우리 선교사님이 오셨네. 아이고 참 감사해라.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슴 속에 여러분의 슈퍼셀 모든 기관들이 적어도 여러분 정해진 나라가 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러시아 셀 한번 아멘 해봐요. 러시아 셀 전쟁 지금 엄청나게 있어 지금. 전쟁 기도 많이 해요. 러시아 셀 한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나라를 위해서 다 같이 한번 여러분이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선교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예배하는 공동체, 그 다음에 그 어, 섬기는 공동체 한 두 가지 정도 더 말씀을 전하고 이 시리즈 전체를 맞춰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은 여러분 안디옥 교회 이야기인데 저를 보세요.
처음 최초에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예요. 거기는 베드로와 열두 사도가 딱 포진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삼천 명, 오천 명씩 막 이렇게 몰려드니까 아마 수만 명의 교회가 이 예루살렘 최초의 교회에 성령이 임재한 다음에 교회가 막 확장하고 부흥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그 교회가 해야 될 본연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어요. 그 사명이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중요한 목표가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전도하지도 아니하고 선교하지도 않았어. 그래서 이 초대교회에 대대적인 핍박과 환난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스데반의 환난으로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환난이 있어서 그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교회에 있지 못하고 다 흩어져 뿔뿔이 다 피산을 갔는데 바로 그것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디옥에 쫓겨난, 예루살렘에서부터 안디옥까지 쫓겨난 성도들이 무슨 생각을 했어요? 아니, 우리가 왜 고향에서 쫓겨났을까? 우리가 왜 고향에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거기 있지 못하고 이곳에 쫓겨났을까? 쫓겨나서 깨달은 거예요. 한 가지 배운 거예요. 아, 우리가 본래의 사명인, 우리 교회의 본래의 사명인 복음 전하는 것을 게을리했구나. 그래서 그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안디옥에 가서 안디옥에서 이제 복음 증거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최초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지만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오늘날 많은 교회 역사가들은 예루살렘 최초의 엄청난 교회는 기억하는 교회가 별로 없어요. 그러나 선교를 감당했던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야 할 좋은 모델 교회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셀이 다 같이 한번 따라서 봅시다. 안디옥 교회를 배웁시다. 옆에 사람과 안디옥 같은 교인이 됩시다. 시작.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선교를 감당하려면 여러분의 셀이 그야말로 한 나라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이 이렇게 셀을 감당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선교하는 교회가 되려면 오늘 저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요. 첫 번째, 모든 선교하는 교회, 선교하는 공동체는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넓은 가슴을 가진 교회다. 여러분, 중요한 건 넓은 가슴. 다 같이 한번 넓은 가슴. 여러분, 선교라고 하는 말은 우리 민족뿐만이 아니라 다 민족도 이렇게 품는 것이 바로 선교사의 사명이요, 선교의 정의를 우리가 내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 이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을 읽으면, 야, 안디옥 교회는 역시 가슴이 넓은 교회다. 가슴이 큰 가슴을 갖고 있는 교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 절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어요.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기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우리 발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안디옥 교회는 바로 인종의 다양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지역의 다양성을 지금 갖고 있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 따라서 해볼까요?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 시므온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은 일이고요, 니게르라고 하는 말은 니그로, 흑인이 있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나타난 말씀 구레네 사람 루기오. 따라서 해봅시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 이 구레네라고 하는 지역은 북아메리카의 지역인데, 그러니까 루기오도 여러분 뭐냐? 바로 그 사람도 흑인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는 백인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흑인이야. 여러분 지금 미국 교회도 여기 미국에 살던 어, 사십 년 있었던 우리 안 목사님도 계시지만 흑인은 흑인끼리 예배드리고 백인은 백인끼리 예배드려요. 우리 한국 교회의 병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지역 색깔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느 교회 가면 우리는 호남만 다 모여요. 그 장로님들이 다 호남 사람이야. 어느 지역에 가면 우리는 영남만 모여요. 그래가지고 영남 지역, 또 충청 지역, 또 호남 지역, 이렇게 사람들이, 목사님 아니요, 미안해요. 호남 목사님이면 성도들이 대체적으로 호남 목사님들이 모여요. 목사님이 영남 목사님이 영남 목사, 영남 사람들이 모여지고요. 충청도 목사님이면 충청도 사람이, 저는 서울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 와요, 다 와. 예, 다 와, 괜찮아. 나는 뭐 따질 것도 없어. 서울 사람이야. 나는 원래 서울 사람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셀은 다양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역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셀 안에서 저는 저 고향이 어디냐 너무 그런 거 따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신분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뒷부분에 보니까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따라서 해봅시다. 마나엔. 여기 사람 이름 중에 지금 다시 한번 마나엔. 여기 헤롯의 젖동사, 아, 그 젖동생이라고 할 때에 이 헤롯은 주전 사 세기서부터 주후 삼십육 년간 나라를 통치했던, 그야말로 왕실에 있었던 사람이, 예, 함께 젖동생 같이 젖을 먹고 있었던 귀족 출신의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평민도 있었지만 귀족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대전에 어느 교회 갔더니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교회는요, 석박사가 오십 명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사람 석박사가 아니면 우리 교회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에 그래도 뭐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면 다 석박사 이상은 돼야 돼요. 기본이 석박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모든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저를 늘 차량으로 부흥회할 때 인도해 주셨던 분이 그 카이스트 최고의 유명한 그 공학 박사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는요, 그 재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우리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예, 그거 굉장히 좋아요. 우리는요, 이대 출신이 많아요. 우리는 에스케이 막, 막 이런 출신이 많아요. 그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여러분, 교회는 아니, 여러분의 셀은 신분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다 모여야 되는 그러한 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자도 이름 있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함께 어우러지는 교회, 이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요. 여러분의 셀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나이의 다양성에 일 절에 보니까 여러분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바나바는 가장 연장자를 의미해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및 사울이라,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장 연소자예요. 그러니까 한 교회 지도자들이 가장 연장자와 연소자. 요즘은 이 시대가 지금 이 세대를 구분하는 세대가 있잖아요. 요즘은 어떻게까지 세대를 구분하냐면 쌍둥이도 다 세대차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육십 넘은 사람은 조심해야 돼. 육십 넘은 사람은 말을 적게 하고 지갑을 많이 열고, 그래야지 잘못하면 꼰대 소리 들어가지고. 나도 우리 청년들하고 선교여행 갈 때에 이런 얘기, 여러분 감사해요. 나 같은 이렇게 꼰대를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해줘가지고 같이 끼워줘서 감사해요. 그러면서 제가 아스케끼도 사고 하드도 사고 막 그래요. 세대 차이를 난다 그런 말이. 그런데 좋은 교회는, 좋은 슈퍼셀은 나이가 있든지 나이가 어리든지 함께 이와 같이 나이를 초월하는 그러한 슈퍼셀이 되어지기를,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사적인 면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 그러니까 다양한 은사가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슈퍼셀 리더들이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 앞에 우리 장로님들 다 계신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은 단순히 그냥 슈퍼셀 리더로서 사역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한 나라, 인도네시아, 뭐, 어, 또 필리핀, 나머지 또 안 했다고 시험 들지 마요. 예를 들어서 하면은 그 나라의 대표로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이 본부에, 열방교회라고 하는 본부에 그 나라를 대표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대표부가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도네시아를 섬기는 한 교회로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보고 계시다가 은사별로 어떤 분은 예배부장을 시키고, 어떤 분들은 새가족 부장을 시키고, 어떤 분들은 중보기도 부장을 시키고, 어떤 분들은 뭐 또 뭐가 있을까? 교제하는 부장을 시켜서, 그래서 여러분의 한 슈퍼셀이 한 교회로서의 기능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다양하게 배치해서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좁은 마음을 좀 열어제끼고 모든 사람을 수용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지도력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이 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도력이에요. 아, 나 하나도 제대로 못 품고 우리 가족 하나도 제대로 못 품고 그분이 무슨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되어요? 아니, 자기 슈퍼셀 하나도 못 품고. 여러분, 오늘 안디옥교회처럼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멘 해봐요. 모든 사람을 품는 넓은 가슴을 지닌 그러한 슈퍼셀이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여러분, 앞으로 우리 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복음 하나로 함께 어우러지는 넓은 가슴을 지닌 교회, 넓은 가슴을 지닌 모든 슈퍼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좋은 선교하는 교회가 되려고 하면 여러분의 셀이 되려면 두 번째로 열린 귀를 가져야 한다. 따라서 봅시다. 열린 귀를 갖자. 열린 귀를 갖는다라고 하는 말씀 들 때 오늘 이 절 말씀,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안디옥 교회는 오늘 주를 섬겼다라고 하는 이 섬김의 단어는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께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는요, 저를 보세요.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하시는 음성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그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음성이 뭐 목소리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마음 가운데에 음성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들아, 너 좀 열심을 내라. 너 그렇게 옛사람대로 살아가지 말아라. 딸아, 좀 더 열심을 내라. 너 이렇게 헌신해라. 충성해라. 뭐 각자의 마음 가운데 지나가는 음성을 여러분들이 묵살하지 마시고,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께서 말씀하는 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고 있다. 예배를 통하여 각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가 왜 금식했을까요? 여러분, 중요한 변화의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지금 열방교회가 엄청난 변화의 시점에 와 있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환경과 상황을 보세요. 이 코로나 시기 때도 하나님께서, 아니 저 전라도 광주에서 몇 팀이 올라오는데, 내가 지난 주간에 전라도 그 광주 동지방에서 부흥회를 했거든요. 사십 개 교회가 있어서 막 거기서 연합 집회를 하는데 뒤에서 막 이렇게 막 사진을 갖다 대고 보니까 우리 교인이냐. 아니, 우리 여기 서울에 있던 사람이 거기 온 게 아니고 그 전라도에 있던 사람, 그 광주에 있던 사람이 거기서 사람들 몰고 와서 막 뒤에서 막 사진을 찍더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우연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께서 어떤 거 하나도 우연이 없으십니다. 제가 이런 말씀 지난번 드렸잖아요. 아, 그 광주 집회 때 엄청 은혜를 받았어요, 저가. 아, 제가 그냥 절대로 내가, 절대로 내가 총회 부총회장 떨어졌다는 얘기를 내가 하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너무 쪽팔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하나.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 그래도 그걸 해라, 그걸 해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집회 기간 동안에 여러 번 내가 부총회장 나갔는데 내가 떨어졌어요. 아이고 쪽팔려요. 내가 그냥 도저히 우리 교인들 보기 어려워가지고 내가 산으로 기도원으로 도꼈는데, 하, 도껴가지고 숨어서 있는데 우리 교인들이 하도 기도해가지고 제가 내려와서 이틀 만에 내가 정리했어요. 아우, 떨어졌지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거예요. 그랬더니 한 사람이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데 그 사람 보니까 오, 앞에 앉았어. 내가 그래서 이상하다. 저 사람의 눈이 빛나. 마스크를 썼지만 이렇게 강사가 안 보는 것 같지만 여러분 다 봐요. 그 봤는데 눈이 반짝반짝 빛나. 내가 그 사람 찾아 내려갔어요. 내가 내려가서 내가 악수했어요. 아, 무슨 일이 있냐고, 직분이 뭐냐고. 그러니까 성산교회 아 장로님이래요. 장로님이 아 근데 왜 눈이 이렇게 빛나냐고, 눈가에 왜 눈물이 촉촉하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가, 내가 요번에 광주 교육감 나갔다가 떨어졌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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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동년상년이라고 내가 그분을 붙잡고 오 분 동안 다른 사람 설교 신경 쓰라만, 아이고 그랬군요. 얼마나 힘들어요. 아이고, 내가 꼭 될 줄, 나도 꼭 될 줄 알았어요. 우리 저기 선교사님 와가지고 지금 첫 마디가 아이고 정 목사님 나 이번에 꼭 될 줄 알았고 모든 동기들이 꼭 될 줄 알았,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는데, 네. 장로님 힘을 내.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어. 합력하여 선을. 저보고 구월달에 부흥회 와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떨어진 얘기하고 또, 또 초청을 받았어.
여러분, 성령께서 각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어떤 결과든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인데, 안디옥 교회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세 번째로 안디옥 교회는 순종하는 발을 갖게 되었다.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삼 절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라. 따라서 봅시다. 안수하여 보내니라. 지금 말로 말하면 성령의 감동이 왔는데 담임 목사님하고 부목사님하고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런 얘기예요. 아니, 바나바와 바울, 그 교회를 개척했고 세웠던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안수하여 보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안수하여 보냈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그 막 부흥하고 있었던 대사도 바울이 전했던 그 말씀을 그 교회가 듣고 싶었을까요? 아니, 그 바울을 보내면서 얼마나 그 교회가 손해를 입었을까요? 그럼에도 순종하여 보내어서 세계 역사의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순종하는 발, 그것은 단순히 그 교회가 희생을 치르고 헌신을 치르고 대가를 치렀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저는 이번 주간에 종종 삼십육 년간 지나간 시간들을 보냈어요. 이번 주도 비가 많이 왔잖아요. 여러분 영상에서 봤지만 처음에 지하실에 개척했을 때 그의 여름은 정말 물을 푸다가 시간이 다 갔어요. 계속 지하실에 물이 새는데 발목에서 무릎까지 차올랐어요. 그래서 계속 물만 푸다가 그의 여름을 지났던 기억이 있는데, 쭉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야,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런과 동시에 제가 저 자신을 이렇게 보잖아요. 나이 서른 살에 교회를 개척해서 뭘 알겠어요? 저는 사실은 아버지한테 일찍 쫓겨나 세 살 때부터 아버지 없이 자라면서 남편이 뭘 하는 건가 잘 몰랐어요. 아버지가 잘 뭘 하는가 잘 몰랐어요. 교회를 아무것도 모르고 전사 때 교회를 개척했기 때문에 교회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잘 몰랐어요. 그 제가 지금 보니까 제가 남편으로서, 제가 아버지로서, 제가 교회를 개척한 목사로서 너무나 많은 잘못을 했다. 너무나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뭘 본 게 있어야지. 아, 아버지는 이렇게 하는 거야. 남편은 이렇게 하는 거로구나. 아, 목회는 이렇게 하는구나. 본 게 없으니까 그야말로 시행착오에서 시행착오, 시행착오에서 시행착오.
얼마나 많은 실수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교회 오래되었던 여기 저희 친구 우리 정진우 장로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그동안 잘 참아주시고 인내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덮어주시고 함께 해주어서 오늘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겨왔던 우리 모든 열방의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또 그리고 요즘 막 새가족으로 막 오는, 어, 오늘도 아마 저기 캄보디아 사람은 뭐 칠십 명이 온다고 내가 카톡에 올라온 거 봤어. 얼마나 많이. 아무튼 저 사람이 누군가 이렇게 자꾸 위아래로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하여간 무조건 온 사람은 따라 세웁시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마음을 넓게 갖고 좀 환영을 해봐. 박수 한번 해봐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열방교회가 삼십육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의 수고와 땀과 눈물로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각 슈퍼셀마다 다시 한번 넓은 마음을 갖고 한 사람 한 사람을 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배 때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순종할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발이 부지런히 실천하고 행동해서 아름다운 선교를 이뤘던 안디옥 교회 같이 여러분의 모든 슈퍼셀이 그런 슈퍼셀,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